안녕하세요. 러닝비하인드 쟐쌤입니다. 아직 많이 춥지 않고 러닝하기 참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라면 운동 어느 정도 해야 한다고 알고 계신가요? 일주일에 3번? 4번? 30분? 1시간? 주말에만 시간이 돼서 일주일에 한 번은 어떤가요? 그 정도로는 운동이 안 되는 거 아닌가? 이전부터 많은 이야기가 되어 왔지만 이번에 추가로 진행된 연구 결과가 있어서 그걸 바탕으로 주말에만 운동을 할 수 있는 경우 건강에 어떤 결과를 보여줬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2024년 9월에 나온 따끈따끈한 연구인데요. 사실은 이전부터 꾸준히 이야기되어 오던 부분이지만 최근에 라틴, 멕시코에서 대규모로 진행된 연구는 처음이다 보니 주목을 받았습니다. 운동을 전혀 하지 않은 그룹과 일주일 3회 이상 규칙적으로 운동을 한 그룹, 그리고 일주일에 한두 번 주말 정도에만 운동을 한 Weekend warrior, 주말 전사 그룹, 이렇게 세 그룹을 약 16년 동안 추적 관찰을 했습니다. 모든 원인에 의한 사망률을 도출한 연구, 그리고 치매 예방에 대한 연구, 이렇게 두 개의 연구 결과를 함께 간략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든 원인에 의한 사망률 연구의 경우 15만 4,882명을 대상으로 진행했고요. 결과표를 보시면 운동을 안 한 그룹보다 운동을 어떻게라도 한 그룹에서 모든 원인에 의한 사망률이 의미 있게 낮았습니다. 심혈관 질환과 암에 의한 사망률 모두에서 그렇게 보였는데요. 포인트는 일주일에 한두 번 운동한 주말전사 그룹이나 세 번 이상 규칙적으로 운동한 그룹이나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결과표 하나 더 보시면 운동을 30분 이하로 한 경우에는 또 운동을 안 한 그룹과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30분에서 60분 정도는 해야 의미 있는 사망률 감소를 보였고 60분 이상과는 또 큰 차이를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해서 건강에 효과가 있으려면 30분 이상은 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여기까지만 듣고 끊으시면 오해하실 수 있기 때문에 꼭 뒤에 결론까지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연구는 만 33명, 평균 연령 51세를 대상으로 MMSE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하고 간단한 인지기능 검사를 시행했습니다. 30점 만점에 22점 이하인 경우를 경도 인지장애 MCI로 진단하고 결과를 도출했는데요. 결과표를 보시면 16년간 운동을 안 해온 그룹에서는 26%에서 MCI가 진단이 되었지만 주말전사 그룹에서는 14%, 규칙적 운동 그룹에서는 18.5%로 의미 있게 더 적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나이, 학력, 흡연, 수면, 식단, 음주 등 다른 요인을 배제해서 생각했을 때 인지기능 저하의 위험은 주말전사가 운동 안 하는 그룹보다 25%가 낮고 규칙적 운동 그룹은 11%가 더 낮았습니다.
어? 오히려 주말에만 운동한 그룹이 더 좋은 걸로 나온 거 아닌가? 네, 맞습니다. 그렇지만 왜 이렇게 나왔는지는 사실 모릅니다. 그냥 관찰한 결과가 그렇게 나온 거니까요. 어떤 변수들이 작용했는지는 알기 어렵죠. 근데 어쨌든 중요한 것은 시간이 없다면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심혈관계 질환, 암, 치매 위험을 의미 있게 낮출 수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네이처 에이징의 최근 실린 연구에서도 주말 운동만 해줘도 규칙적 운동을 하는 사람만큼이나 치매, 뇌졸중, 파킨슨병, 우울장애, 불안장애 위험이 비슷하게 낮아진다는 결과를 이야기했습니다. 관찰 연구는 통제를 바탕으로 한 연구가 아니기 때문에 변수가 너무 많고 그것을 완벽하게 이해하기는 어렵습니다. 한 예로 여기 표를 보시면 운동을 안 한 그룹보다는 운동을 어떤 식으로든 하는 사람들이 대졸 이상이 2배가량 많습니다. 환경적 요인이나 경제적 요인 등이 단지 운동을 하고 안 하고 외에도 크게 작용할 수밖에 없다는 뜻일 거고요. 16년 동안의 관찰 연구거든요. 우리가 꾸준히 달리기 하는 러너라고 하더라도 운동을 못하는 기간도 있을 수 있고, 어떨 때는 일주일에 한두 번만 하게 되기도, 또 어떨 때는 열정적으로 매일매일 하는 기간도 있을 수 있잖아요. 안 하다가 시작했을 수도 있고, 하다가 안 할 수도 있고, 하다 말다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오랜 기간 동안 주로 어떤 식으로 운동을 했냐라는 거지 그 경계가 사실 애매한 경우들도 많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여기서 운동 시간을 30분, 60분 정도 기준으로 나누긴 했지만 운동 강도에 따라서도 정말 크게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주말에만 시간이 되는 경우에 심리적으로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강도가 더 높았을 수도 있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린 이 연구 결과를 어디까지 신뢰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충분한 고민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사실 당연한 얘기지만 조금 멋있어 보이게 풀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운동, 그러니까 목적성이 있고 목표를 위해 수행되는 신체적 움직임은 신경세포의 성장과 생존을 돕는 뇌유래 신경영양인자 BDNF의 농도를 높이고요. 뇌가 외부 자극에 적응하는 능력인 뇌 가소성, brain plasticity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운동은 뇌의 부피, 실행 기능, 기억력 향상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연구들을 통해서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결론을 간략하게 정리하자면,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운동을 하면 여러 가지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바쁘고 피곤하고 운동할 시간을 내기 어려워. 주말에 시간이 조금 있긴 하지만 그거 해서 뭐해? 그 정도 가지고 도움이 되겠어? 에이, 그냥 쉬자. 하지 말자. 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런 분들에게는 빛 같은 소식일 수 있지 않을까. 조금만 힘내셔서 옷 입고 신발 신고 나가서 걸으십시오. 그리고 살짝씩 뛰어보시고요. 일주일에 한 번 혹은 두 번 정도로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의 건강에 생각보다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 대신 한 번 하면 30분 이상은 해주셔야 합니다. 운동 강도야 본인의 수준에 맞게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요.
물론 목표가 있고 더 잘하려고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지금처럼 마일리지 충분히 쌓으시면서 꾸준히 정진해 주시면 됩니다. 몸을 망칠 정도가 아니라면 더 많이 한다고 건강에 나쁘다는 연구 결과는 없으니까요. 올해도 벌써 러닝 시즌이 끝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2024년 마지막 winter 시즌 잘 마무리해 주시고요. 또 내년 2025년을 위한 준비를 잘 해보자고요. 그럼 오늘도 즐거운 러닝 하시고요. 러닝비하인드 쟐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다시 하나, 다시 다시 붙어 붙어 지금 붙어. 하나, 둘, 셋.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